大家好, 안녕하세요. 최신개정 HSK 사 급 한권으로 끝내기 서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겸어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겸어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연동문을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겸어문도 문장 속에 술어 동사가 여러 개가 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순 배열 신경 써서 해주셔야겠죠. 보시면 한 문장에 두 개 이상의 동사가 출현을 하는데 연동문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냥 쭉 동사가 이렇게 연동이 되는 게 아니고 연달아 있는 게 아니고 첫 번째 동사의 목적어가 두 번째 동사의 주어 역할을 겸하고 있다. 그런 걸 겸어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앞쪽에서는 문장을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봤을 때 앞쪽에서는 목적어 역할을 했던 게 뒤에서는 주어 역할로 하면서 뭔가 역할을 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겸어문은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랑은 오늘 사역이나 요청을 나타내는 겸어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문장이 어순은 이렇게 배열을 해주시면 돼요. 보시면 일단 앞쪽에 어떤 사람이나 뭐 물건이나 사람이 이렇게 A라는 대상에게 让, 使, 请, 要求 전부 다 요구를 하거나 시키는 거죠. 그쵸? 어떤 누군가가 이 대상에게 B를 하도록 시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렇게 문장이 잘려서 앞쪽에서는 앞쪽 문장에 대해서는 A가 목적어가 되는 거고 이렇게 또 한번 잘라서 뒤쪽 문장에서는 A가 다시 주어가 되는 그런 문장을 저희가 보도록 할 거예요. 예문으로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예문 보시면 那部电影让我很失望. 그 영화는 让我 나에게 시켰다. 일단 직역을 할게요. 그 영화가 나한테 시켰어요. 그럼 이 문장은 어떻게 돼요? 이 영화는 주어가 될 거고 나는 목적어가 돼요. 그리고 让이 여기선 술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켰다. 목적어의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잘라서 我很失望. 나는 실망했다라는 문장이죠. 여기서는 나는 어떻게 돼요? 주어로 바뀌었죠. 그래서 목적어의 역할도 하고 주어의 역할도 한다. 이런 문장을 저희가 겸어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볼게요. 那部电影让我很失望. 그 영화는 나를 어떻게 하게 했다? 실망하게 만들었다. 그쵸? 그래서 실망, 실망시켰다라고 해석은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순서는 주어, 술어, 목적어. 그리고 다시 한번 주어가 되면서 주어, 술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술어 동사 두 개가 동시에 출현하고 있어요. 또 하나 문장 볼게요. 저희 这部电影使我想起了以前的朋友.
이 영화는요, 使我 랑처럼 마찬가지로 뭔가 하게 하다라는 동사죠. 나를 어떻게 하게 했어요? 想起 하면 想 같은 경우는 생각하다인데 起가 뒤에 들어가면서 뭔가 생각이 나게끔 시작하게끔 한 거예요. 생각이 떠오르게끔. 생각이 떠올랐어요. 누군가가. 以前的朋友 예전에 친구가 떠오르게 만든 거죠. 그쵸? 그래서 마찬가지로 문장이 어떻게 돼요? 이 영화는 나를 어떻게 하게 했다. 주어, 술어, 목적어 지금 출연을 했고 그 다음 다시 주어가 되면서 나는 떠올랐다 예전의 친구가. 그쵸? 그래서 문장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가운데 있는 我라는 단어가 어떻게 돼요? 주어도 했다가 목적어도 했다가, 그쵸? 겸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문장은 순서 이렇게 배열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겸어문을 살펴봤는데 문장은 이렇게 술어가 여러 개가 나와요. 그랬을 때 저희 술어 앞에 꾸며주는 그런 단어들이 있었죠. 그런 품사들 어떤 게 있었죠? 부사라든지 조동사라든지 어떻게 됐어요? 일단은 문장에 중심인 술어가 있어요. 그럼 그 앞에서 누가 꾸며주죠? 부사어가 꾸며주죠. 이 부사어 자리에 저희가 좋아하는 그 삼 종 세트 있죠. 누가 들어가요? 부조개 해서 부사, 조동사, 개사가 들어가는데 겸어문이라는 게 지금 술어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어떤 술어 앞에 이 부사어들을 붙여줘야 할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는 어디에다 붙인다? 첫 번째 동사 앞에 붙인다 해서 이렇게 두 개의 동사가 있을 때는 첫 번째 동사 앞에 부사라든지 조동사라든지 놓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볼게요. 老师一直让我读文章. 선생님은 让我 나한테 시켰어요. 뭐 하라고? 读文章 글을 문장을 읽으라고 시켰습니다. 그랬을 때 一直라는 줄곧 쭉이라는 부사죠. 이 부사를 넣고 싶으면 어디다 넣어요? 첫 번째 동사 앞에다 넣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줄곧 나에게 문장을 읽으라고 시켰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주어, 술어, 목적어, 주어, 술어, 목적어 기본 뼈대는 변하지 않아요. 거기에다가 부사 추가하고 싶을 때는 첫 번째 동사 앞에 넣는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문장 볼게요. 我没让他来咱们家. 나는 让他 그에게 시켰어요. 첫 번째 문장이네요. 그리고 다시 他来咱们家. 그는 왔어요. 咱们家 우리 집을. 그쵸? 해서 주술목 주술목 배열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没라는 글자가 남았어요. 부사죠. 그쵸? 부정을 나타내는 어디로 와요? 일반적으로 저희는 첫 번째 동사 앞인, 그쵸? 让 앞에다 没 놓아주셔서 이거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부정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저 부사 위치 계속 확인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 문장 볼게요. 妈妈妈妈想让儿子当大夫. 妈妈 엄마는 让儿子 아들에게 시켰어요. 무엇이 되라고? 当大夫 하면 의사가 되다라는 거죠. 그렇죠? 当이라는 글자도 자세히 보세요. 의사가 되다 할 때는 当이라는 걸 써요. 의사가 되기를 뭔가 지금 시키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조동사가 출현을 했어요. 뭐뭐 하기를 바란다라는 想이라는 글자가 나왔죠. 그러면 이 想은 어떻게 해요? 그쵸? 일반적으로 저희는 술어 앞에 부사어에 넣어주는 걸 좋아하니까 첫 번째 동사인 让 앞에 넣어서 아들이 의사가 되기를 어떻게 해요? 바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지금 정리해 주셔야 될 거는 겸어문에는 일단 술어가 여러 개가 나오기 때문에 그 술어를 순서대로 배열을 해주셔야 하고 보통은 이렇게 사역이나 요청을 나타내는 술어가 앞쪽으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술어 두 개 문장의 중심 잡아주시고 주어, 술어, 목적어, 다시 목적어가 주어가 돼서 또 다른 주어, 술어, 목적어 잡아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부가적으로 뭔가 부사나 조동사가 있으면 일반적으로 어떻게? 첫 번째 동사 앞에 놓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